특유의 맛과 향을 지닌 표고버섯은 항암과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좋은 기능성 효과가 입증되면서 웰빙을 넘어 힐빙 음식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재배 방식에 있어서도 기존의 원목 재배에서 톱밥봉지 재배로 전환되면서 노동력이 크게 줄어 표고버섯 재배 농가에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후에 알맞은 표고 품종의 특성과 재배 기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최근 농촌진흥청에서는 우리나라 기후와 재배 방법에 적합한 표고버섯 신품종 농진고를 육성했는데요. 농진고의 균사배양 최적 온도는 30도이며 버섯 발생 온도는 15에서 23도로 중고온성 품종입니다. 버섯의 갓 색깔은 황갈색이며 인피가 갓의 둘레에 생깁니다. 첫 버섯 발생 소요 일수는 11일로 초기 발생이 다소 늦고 개체수가 10개 내외로 주기별 발생이 고른 편입니다.